실패한 다음이 중요하다. 살다 보면 어느 누구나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한다. 하지만 실수하거나 실패한 다음의 마음가짐이 매우 중요하다. 실수를 경험 삼아 일어서느냐 아니면 그대로 주저앉느냐 하는 큰 차이가 나기 때문이다. 실패를 하더라도 이를 경험 삼아 계속 도전하다 보면 언젠가 성공하게 된다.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다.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는 속담처럼 실패를 여러 번 경험한 사람은 뭘 하든 실패할까봐 두려워하고 자신감도 없다. 주변에서 아무리 희망적인 말을 해도 귀에 들어오지 않는다. 실패는 누구나 다 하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. 실패를 한 후 되새김하면서 자신의 문제점이 뭔지 고민하고 돌이켜보며 반성하는 사람은 다음 기회가 왔을 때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진다. 하지만 왜 그걸 했지라며 후회하거나 실패의 원인을 자신이 아닌 조상 탓이나 남 탓으로 돌리는 사람은 기회를 위기로 만들고 성공도 실패로 만든다. 성공으로 가는 길엔 어려움과 실패들이 여기저기 도사리고 있다. 누구도 피해갈 수 없다. 에디슨이 발명한 백열등 역시 1000번의 실패를 밑거름 삼아 더 큰 의지를 다지고 수많은 좌절과 포기를 이겨낸 후에 얻은 큰 결과다.